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번은 꼭 만나겠지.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 오늘 밤에 이곳에서 그대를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밤은 점점 깊어가고 그대 내게로 오겠지. 오늘 밤 오늘 밤에 이곳에서 그대를 사랑스러운 그대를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우리의 만남을 위해서 잔을 들어 우리의 추억을 위해서 춤춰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어 밤새도록 흔들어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갈까? 한 번은 꼭 만나겠지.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 오늘 밤에 이곳에서 그대를 아주 멋진 그대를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우리의 만남을 위해서 잔을 들어 우리의 추억을 위해서 춤춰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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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흔들 흔들 흔들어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한번 할게요. 헤이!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적당히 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밤새도록 흔들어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녹입니다. 아니 근데 규모가 이게 와, 깜짝 놀랐어요 정말. 제가 그 울산공업축제의 슬로건을 보고서도 와 멋있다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슬로건 뭔지 아세요? 아, 아세요? 어, 뭔데요? 아신다고 하고 얘기를 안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울산이 대한민국입니다 라는 슬로건이었어요. 너무 멋있죠? 근데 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맞지. 울산 하면 사실 대한민국의 거의 기둥이잖아요. 지금의 대한민국을 세운 그런 도시가 울산인데 와, 축제마저도. 근데 이 로보트는 어, 와. <laughs> 굉장히 멋있네요. 예. 이름이 뭐예요? 이름 아시는 분? 아, 에녹이라고요? 아니, 저기 있는 로봇이 에녹이면 어떻게 해요? 제, 저는 뭐, 저는 뭘까요, 그러면? <laughs> 와, 이게 너무 멋있고요. 이 규모도 너무 멋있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는 이 공업축제. 아, 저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 <laughs> 저도 곡이 많지 않아요. 오늘 세 곡 들려드리고 들어가야 되는데 대신 제가 열 곡처럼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아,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아, 가을밤과 너무 잘 어울리는 에녹의 신곡 사랑은 마술처럼이라는 곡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들어가지 마, 거기서. 들어가지 마.
내 앞에 있는 멋진 그대여, 오늘 밤 내게 깊이 빠질 거예요. 사랑은 소리 없이 곁에 다가와 살며시 두 마음 흔들 거예요. 이렇게 맘에 들긴 처음이에요. 무작정 반한 것도 처음이에요. 사랑은 마술처럼 신비로운 걸 이제야 알았죠. 알게 되었죠. 우리는 서로 느끼고 있죠. 두 가슴에 다가오는 사랑, 아무 말 없이 뜨거워지는 사랑이 맴도는 이 밤. 그대여 날 안아주세요. 아주 깊이 안아주세요. 사랑해, 정말 사랑해. 그대는 나만의 여인. 우리는 서로 느끼고 있죠. 두 가슴에 다가오는 사랑, 아무 말 없이 뜨거워지는 사랑이 맴도는 이 밤. 그대여 날 안아주세요. 아주 깊이 안아주세요. 사랑해, 정말 사랑해. 그대는 나만의 여인. 그대는 나만의 여인.
어떻게 듣기 좋으셨을까요? <laughs> 듣기 좋으셨으면 한 번씩 들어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뭐 참 재밌는 경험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저 리프트를 타고 올라왔는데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저 뒤에서 제가 어떻게 서 있는지 보면은 저 이러고 서 있어요. 이러고 서 있다가 <laughs> 리프트에 맞춰서 같이 이렇게 싹 올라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멋있게 보이겠지만 <laughs> 뒤에서는 어, 좀 약간 이렇게 엉거주춤한 자세로 이런 자세로 올라오는데 아, 뒤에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 큰 무대를 움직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애써주시고 저 뒤에서는 제가 이렇게 움츠렸던 것처럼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땀 흘리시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와, 그러니까 이렇게 대단한 축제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울산공업축제가 계속되죠? 여러분들 순서 하나 놓치지 말고 마음껏 즐겨주세요. 이런 너무 자랑스러워요. 저는 이런 이만한 규모의 축제가 대한민국에 있다는 것이 너무 자랑스럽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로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 곡은 좀 이제 느린 곡인, 네. 저도 더 하고 싶어요. 좀 얘기해 주세요. <laughs> 정말 더 하고 싶어서. 이런 무대라면 열 곡도 더 하죠. 정말 하고 싶은데. 아무튼 마지막 곡은 아모르 파티입니다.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 없죠? 제가 신나게 즐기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흥이 나시면은 마음껏 소리 지르시고 괜찮으시면 자리에서 일어서셔도 괜찮습니다. 자, 신나게 한번 가볼까요? 음악 주세요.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아모르파티 울산 소리질러!
가볼까요? 아모르파티. 즐길 준비 되셨어요? 되셨어요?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모두 다 인생이라서. 잠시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음악 감독님 잠시만요. 제가 잠깐 박자를 놓쳤어. 너무 아쉽잖아요. 제대로 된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시 한번 해도 되게 괜찮겠어요?
아, 너무 웃겨.
이런 무대에서 실수할 수 없지. 음악 주세요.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아모르파티. 울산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주실 수 있습니까? 아모르파티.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파티.
아모르 파티. 아래 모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요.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결혼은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자, 모두 손머리 위로 박수 준비. 준비됐어요? 아모르 파티. 자, 더 빠르게, 더 신나게. 헤이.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감사합니다.
아, 안 그래도 뜨거운 무대를 더 뜨겁게 만들어준 에녹입니다. 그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오 울산공업축제 직장인 가요제 인기상. 인기상은
네.
참가번호 오 번 My Love를 불러주신 윤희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인기상에게는 상금 삼십만 원, 그리고 어, 이렇게 또 수여되겠고요. 삼십만 원과 꽃다발까지 준비해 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윤희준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렇습니다. 남자 그룹이었고 파페나 같은 음악을 또 아름다운 밤을 선율을 또 허락해줘서 너무나 멋진 무대를 함께 즐길 수가 있었고요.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힘이 느껴졌죠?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녹 씨께서 네, 시상을 또 도와주셨습니다. 윤희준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어서 이제 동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동상 시상 역시 에녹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동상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공이오 울산공업축제 직장인 가요제 동상.
네.
아, 이분에게 돌아가게 됐군요.
그러니까요.
저도 이분 무대 굉장히 감명 있게 봤습니다.
<laughs>
동상 참가번호 사 번 엄마 꽃을 불러준 남형욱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동상에게 상금 칠십만 원이 수여됩니다. 남형욱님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역시나 에녹 씨와 기념 촬영까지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계시네요. 어우, 이게 정말 남형욱 씨에게는 남다른 그런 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네. 그렇습니다. 남형욱 씨가 태권도 도장 관장님이셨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축하 인사도 많은 태권도를 다니고 있는 아이들한테 받았는데 당당하게 네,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에녹 씨에게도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